이사를 온 지 삼 주가 지나고 있다. 이곳은 전에 살던 자취방보다 넓고 쾌적해서 아침에 해를 맞기도 하고 움직임도 더 많아졌다. 언니네 집은 뭔가 더 활기가 돈다는 느낌이 드는데 그 이유 중 하나가 집에 텃밭이 존재해서인 것 같다. 내가 거제도로 내려오기 전 언니가 서울에 올라왔었는데 동생네 집과 우리 집을 다녀간 언니가 둘 다 식물을 키우는 것을 보곤 자기도 식물을 키우겠다며 사진을 보냈었다. 그것이 이 텃밭인데 언니는 뭐든 생산적인 것을 좋아해서 인테리어용으로 식물을 키우는 우리와 달리 언니네 집 작은 베란다에 텃밭을 만들기 시작했다.
어, 맞아. 대 엄청 큰데?
이곳이 언니가 제일 오랜 시간을 보내는 텃밭인데 언니에게 할 말이 있으면 이 텃밭으로 오면 됩니다. 여기 모두 모종을 구매해서 심어두었는데 이 풀들이 생각보다 엄청 빨리 자라더라고요. 언니네 밭 작물들은 모두 모종을 심어 키우는데 자라는 속도가 엄청 빨라서 일주일만 지나도 또 자랐구나 하는 것을 느낄 수 있다. 내가 이곳에 온 지 일주일 만에 고추가 쑥 자랐고 조그맣던 무도 이 주가 지나니 길쭉해졌다. 또 밭에서 자란 채소가 너무 무성히 잘 자라서 몇 번이나 채소를 뜯어서 먹기도 했다.
진짜 맛있었어. 이런 것도 다 같이 싸 먹으면 맛있다.
제일 많이 먹은 것은 루꼴라인데 브런치처럼 먹기도 하고
오, 그게 딱이야.
주로 샌드위치에 넣어서 몇 번이나 먹었다. 쌈채소도 무성히 잘 자라는 편이라 쌈을 싸서 고기랑 먹기도 하고 작은 야채는 모아다가 샐러드와 비빔밥으로 먹기도 했다. 식물이 어떻게 이리 잘 자라냐고 누가 물어본다면 언니가 식물에 자주 몰입한 시간만큼 식물이 잘 자랐다고 말할 수 있다. 언니는 출근 전 퇴근 후에도 식물들을 보는 것에 긴 시간을 쓰고 매일 식물들을 만져준다.
네, 이, 이렇게 해야지. 힘이, 힘이.
식물 등도 매일 켜주고 바람도 만들어 틀어주고 벌레가 꼬이지 않게 끈끈이도 올려주고 물을 줄 때도 정말 여러 번 꼼꼼하게 물을 흠뻑 준다. 저는 식물을 잘 키우는 편이 아닌데 저와 달리 언니는 식물에 엄청 많은 시간을 들이고 관심을 주더라고요. 그래서 무언가를 잘하고 싶으면 큰 관심과 집중이 필요하구나를 느껴요. 이사를 오기 전 무기력증으로 오랜 시간을 보낸 내가 느끼는 것은 사람은 무엇이든 몰두할 것이 꼭 필요하다는 것이다. 하지만 몰두도 에너지가 필요한 일이라 매사에 생각이 많아 머뭇거리고 한 번씩 에너지가 떨어지는 나와 달리 언니는 무언가를 할 때 실행력이 좋다. 가만 보면 늘 무언가에 몰두를 하며 행동하고 손으로 무언가를 만지며 생각할 틈을 주지 않는다. 생각보다는 행동이 먼저이다.
그에 비해 저는 늘 생각과 상상이 너무 넘쳐서 생각만으로 해야 할 것들을 하느라 미리 지치거나 걱정을 키워서 결과를 내기 전부터 불안해하더라고요. 무언가를 잘하는 사람들은 생각이 깊지 않다. 단순히 생각이 없다가 아니고 해야 할 것들을 명확하게 나누고 그에 대한 지식을 찾아보고 행동으로 옮긴다. 반면 실행력이 떨어지는 나 같은 사람은 생각 정리를 하지 않고 그 생각에 매몰되어 걱정만 키운다. 누군가 나에게 뿌리가 단단해야 열매를 잘 맺는다며 나를 잘 가꾸고 돌봐주어야 한다고 한 적이 있다. 그만큼 내 생각 정리를 잘하고 스스로를 믿고 행동해야 뿌리가 단단해질 수 있다고. 몰입과 관심은 무엇이든 키울 수 있다. 식물처럼 물론 나 또한.